서장훈 오정연 장례 목격자 증언, 오정연, 서장훈 어머니 장례 참석. 그 여자가 정말 거기 있었어요. 서장훈 어머니의 빈소에서 나온 한 목격자의 증언은 단숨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. 놀랍게도 그 여자는 다름 아닌 서장훈의 전처 오정연이었습니다. 두 사람은 이미 십 년 넘게 남남이 된 사이. 공식적으로는 연락도 뜸한 상태였기에 그녀의 등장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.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건 오정연이 조문만 한 것이 아니라 발인까지 참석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. 그녀는 왜 그 자리에 있었을까요? 단순한 예의였을까? 아니면 여전히 남아있는 정 때문일까? 서장훈과 오정연은 결혼 당시 방송계를 대표하는 스타 커플이었습니다. 하지만 결벽증과 생활 방식의 차이로 인해 짧은 결혼 생활은 결국 파국으로 끝났죠. 이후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서로에 대한 언급도 삼가왔습니다. 그러나 이번 서장훈 어머니의 별세로 이 둘의 관계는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. 오정연이 장례식장의 모습을 드러냈다는 목격담이 속속 나오면서 일부 누리꾼들은 진심 어린 조문이었을 것이라며 그녀의 용기를 응원하는 반면 또 다른 이들은 이제 와서 왜 나타났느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한 방송 관계자는 오정연이 고인과도 가깝게 지냈던 것으로 안다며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그 정을 잊지 못하고 조문한 듯하다고 밝혔습니다. 실제로 과거 예능 프로그램에서 서장훈은 어머니가 오정연을 딸처럼 여겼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. 한편 이번 장례식을 둘러싸고 가수 임영웅의 조문설, 서장훈 유산 상속 루머 등 사실 여부가 불분명한 이야기들이 온라인에 무분별하게 퍼지고 있는 가운데 오정연의 등장은 단순한 루머가 아닌 확인 가능한 현실이기에 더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오정연의 행동은 계산된 것이었을까요? 아니면 조용한 애도의 표현이었을까요? 정답은 그녀만이 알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번 일로 인해 사람들의 기억 속에 묻혀있던 두 사람의 관계가 다시 한번 조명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